이번 달 유난히 마트 갈 때마다 계산대 앞에서 장바구니를 다시 열어보게 되진 않았나요? 꼭 필요한 것만 샀는데도 총액은 늘 예상을 넘기고 카드 명세서엔 지난달보다 더 줄인 줄 알았던 지출이 도리어 올라가 있고 그걸 보며 혼잣말로 대체 뭐가 이렇게 새는 거지? 말끝을 흐리게 되는 그런 날. 그런 흐름이 요즘 닭띠분들 사이에서 조용히 번져 있는 듯해요. 겉으론 멀쩡하게 보이지만 속은 계속 계산기를 두드리는 느낌. 2025년 6월은 임수와 오화가 충돌하는 달입니다. 이 물과 불의 기운은 감정을 자극하면서도 판단을 서서히 맑게 만드는 흐름이에요. 특히 금기운이 강한 닭띠는 오화의 자극을 받으면 감정은 불편해도 의외로 직업적 결정이나 금전 판단은 명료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 이번 달 닭띠는 유난히 해야 할 말과 지켜야 할 침묵 사이에서 많이 망설이게 될 수 있어요. 그만큼 뭔가 중요한 선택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부업을 시작할지, 지금 직장에 계속 머물지, 혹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수입 구조를 짜볼지, 이런 질문들이 조용히 마음을 두드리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그 모든 고민과 흐름이 당신만의 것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번 달 닭띠에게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어떤 기회가 문을 두드릴지 함께 하나씩 짚어볼게요. 유난히 길게 느껴졌던 며칠 전의 아침, 알람은 평소처럼 울렸는데 몸은 전혀 따라주지 않았던 날이 있었죠. 일어나는 것조차 작은 전쟁처럼 느껴졌고 마음은 이미 하루의 절반을 포기한 듯한 느낌. 최근 몇 주 닭띠 여러분 중에는 이렇게 기운 없는 시작이 잦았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겉으론 무사히 지나가는 하루지만 속으로는 계속 멈춰있는 듯한 감정. 그렇게 피로가 차곡차곡 쌓인 시간이 벌써 2달 가까이 흘렀습니다. 4월 경진월은 토와 금의 에너지가 충돌하던 때였어요. 닭띠가 본래 금기운이 강한 띠인 만큼 토기운이 흐르면 체력은 눌리고 사람 관계나 감정은 무거워지죠. 특히 1981년생 닭띠분들은 사회적 위치나 가정 내 역할이 명확한 시기이기 때문에 마음은 바쁘고 몸은 따라주지 않는 그런 복합적인 피로가 깊었을 수 있어요. 5월 신사월엔 금기운이 다시 들어오며 조금은 숨통이 트이는 듯 했지만 문제는 방향이었죠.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을까? 이 선택이 맞는 걸까? 판단의 혼란이 커지고 감정적으로 예민해졌던 흐름이었습니다. 직장에서는 말을 아끼게 되었고 가정에서는 작은 말에도 오해나 갈등이 생겼을 수 있어요. 금전적으로도 들어오는 건 적고 나가는 건 많은 구조였기에 경제적 부담도 적지 않았죠. 그런 흐름을 끌고 지금 6월 임오월이 시작됐습니다. 하늘엔 임수, 땅엔 오화, 즉 차가운 물과 뜨거운 불이 격하게 충돌하는 달입니다.
이 충돌은 겉으론 갈등이나 혼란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닭띠에게는 오히려 감정을 깨워주는 자극이 됩니다. 금기운이 강한 닭띠는 오화와 부딪히면서 판단력이 오히려 또렷해지고 지금까지 눌러왔던 감정들이 조금씩 방향을 찾기 시작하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1981년생 닭띠는 이 시기 재정적 전환, 직업적 변동, 관계의 재정비에 있어 새로운 문이 열리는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감정이 요동치기 때문에 모든 게 순탄하게만 느껴지진 않겠지만 오히려 그 속에서 진짜 원하는 방향이 더 선명해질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것이 훨씬 유리한 시기입니다. 정리를 하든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든 변화를 향한 몸짓이 필요하죠. 흐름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그 변화에 반응하고 한 걸음 나아갈 용기예요. 움직이는 이에게 기회는 반드시 따라붙습니다. 요즘 통장 잔고 보면서 언제부터 이 금액이 이렇게 익숙해졌지? 하는 생각 들지 않으셨어요? 어딘가에서 자꾸 빠져나가는 느낌인데 막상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는 잡히지 않는 그런 흐름. 계획은 세워뒀는데 실행까지 이어지지 못했던 것, 그게 자꾸 발목을 잡는 것도 이번 달 닭띠의 금전운과 무관하지 않아요. 2025년 6월 임오월은 하늘의 임수, 땅의 오화가 격하게 충돌하는 기운입니다. 닭띠는 금기운이 강한 띠인데요. 임수는 이 금기운을 응원해주는 수생금이고 오화는 반대로 금을 녹이려는 화금상극의 기운을 가집니다. 즉 이번 달은 기회와 부담이 동시에 오는 달이에요. 돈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는 열리지만 그만큼 새어나가는 구멍도 생긴다는 얘기죠. 특히 감정이 흔들리는 날엔 충동 소비나 판단 실수가 금전 흐름을 흐트러뜨릴 수 있어 조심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금전 기운이 가장 잘 흐르는 길일은 9일, 15일, 20일 그리고 28일입니다. 이날들은 수기운이 강하거나 화기운이 지나간 후 안정되는 시점이라 계약이나 투자, 중요한 돈거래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조심해야 할 흉일은 23일, 11일 그리고 17일입니다. 이날들은 화기운이 정점을 찍는 흐름으로 닭띠의 금기운이 흔들리기 쉬운 때라 크게 지출하거나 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일은 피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이번 달 돈과 관련해 닭띠가 꼭 실천해야 할 일은 첫째, 소액이라도 수익 구조를 하나 더 만들어 보는 것. 둘째, 아는 사람을 통해 투자나 제안이 들어오면 일단 검토는 해보는 것. 반대로 피해야 할 일은 첫째, 카드값이나 할부에 감정적으로 접근해서 무리하게 갚으려 드는 것. 둘째, 에이 한 번쯤이야 하면서 계획 없는 소비를 반복하는 것. 이번 달 금전운은 판단의 맑음이 핵심입니다.
감정 말고 숫자로 결정하고 계획 말고 실천으로 옮기세요. 기회는 감정이 아니라 정확한 판단을 타고 들어옵니다. 흔들림을 넘긴 사람에게 복은 슬그머니 앉게 돼 있어요. 요즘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나도 혹시 대박띠 아닐까? 괜히 그 사람 곁에만 있어도 복이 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마치 말 한마디에 돈 얘기가 풀리고 연락만 닿아도 좋은 소식이 오던 시절. 그 감각 이번 달엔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 2025년 6월 임오월. 하늘의 임수, 땅의 오화. 불과 물이 부딪히며 기회는 흔들림 속에서 탄생합니다. 이 기운에 가장 강하게 반응하며 금전운이 터지는 띠, 대망의 TOP3 지금 공개할게요. 첫째, 용띠입니다. 용띠는 진토 기운을 품고 있고 이번 달 임수는 토에게 재물 기운을 공급하는 상생 구조. 거기에 오화는 용띠 내면 불씨를 깨워 결정력과 추진력을 동시에 끌어올려줍니다. 용띠는 원래 왕의 자리를 상징하지만 이번 달은 현장에서 움직이는 실천가로서 돈을 끌어당기는 주인공이 돼요. 같이 있으면 왜 좋냐고요? 용띠는 기운이 넓게 퍼지는 성향이라 같이 일하거나 자주 소통하는 사람에게 기회 파장을 흘려줍니다. 특히 아이디어나 투자 이야기할 때 옆자리에 있으면 무심코 흘린 한마디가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이달 용띠에게 금전 기회가 들어오는 분야는 부업 제안, 중개나 연결 사업, 콘텐츠 기획 또는 실물 자산 거래입니다. 의외의 채널로 갑작스러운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둘째, 말띠입니다. 말띠는 오화의 기운을 타고나 이번 달 지지 기운의 핵심에 가장 가깝게 닿아 있어요. 여기서 임수와의 충돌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불꽃 같은 선택력을 안겨줍니다. 불이 지나가야 철이 단련되듯 말띠는 이번 달에 금전 흐름을 재정비할 수 있어요. 말띠와 함께 있으면 결단력이 빨라지고 함께 있는 사람도 생각이 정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속도감 있는 판단이 돈 흐름과 이어지는 달이라 말띠와의 대화만 잘 이어가도 실마리가 풀릴 수 있죠. 말띠는 이번 달 이직 제안, 콘텐츠 기반 수익, 도소매 유통, 교육, 컨설팅 등 직접 말을 통해 전달하는 모든 분야에서 기회가 열립니다. 셋째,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해수의 성향. 이번 달 하늘의 임수와 오행상 수생금, 수수상조의 상생 기운이 강하게 흐르죠. 오화와는 상극이지만 그 충돌 덕분에 내면의 판단이 선명해지고 감각적으로 돈 냄새를 먼저 맡을 수 있는 띠입니다. 돼지띠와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안정감, 그게 단순한 편안함이 아니라 실제로 기운을 눌러주는 재정 안정 필터 같은 역할이에요. 돼지띠가 있는 공간에선 소비보다는 저축과 투자 쪽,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오죠. 이번 달 돼지띠는 부동산 상담, 금융자문, 온라인 자산관리, 공공기관 관련 1등, 체계적인 돈 관리와 관련한 기회가 높아집니다. 운의 결을 따라가면 꼭 눈에 띄게 돈이 모이진 않아도 흐름 자체가 튼튼해져요. 지금 정리해 볼게요. 운 좋은 사람이 있다는 건 그 옆에 기회가 머물 가능성이 높다는 뜻. 내가 대박띠라면 놓치지 말고 바로 움직이시고 내 곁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가까이서 흐름을 배우세요. 운은 결국 같이 흘러가는 기운 속에 피어나는 겁니다. 이번 달은 유난히 복권 가게 앞을 지날 때마다 괜히 마음이 끌리진 않으셨어요? 무심코 떠오른 번호가 하필 그 주의 당첨 번호였던 적도 한두 번은 있으셨죠. 진짜 나도 언젠가는 한 번쯤은 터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 하나로 작은 종이 쪽지에 숫자를 적어보는 날이 있잖아요. 2025년 6월 임오월은 하늘의 임수 땅의 오화가 부딪히는 구조입니다. 닭띠는 유금 기운인데요. 수기운은 금을 생하고 화기운은 금을 극하죠. 즉 이번 달은 닭띠에게 재물 에너지가 양면으로 작용합니다. 감정과 촉은 날카롭지만 화기운에 눌리면 판단 착오도 생길 수 있기에 숫자나 기회를 고를 때는 첫 느낌을 믿되 두 번은 꼭 더 확인하세요. 이번 달 추천 로또 번호는 1번, 3번, 4번, 9번, 21번, 31번입니다. 1번은 수기운, 흐름을 여는 시작의 기운. 3번은 목기운, 기회 발화를 상징하고 4번은 금기운, 닭띠와의 궁합 좋습니다. 9번은 화기운, 충돌의 핵심을 극복한 자리에 남은 숫자. 21번은 목금 교차 지점, 창조 결실 의미. 31번은 토기운, 중심과 균형의 숫자입니다. 이 조합은 닭띠의 원래 금기운에 수목금토 흐름을 부드럽게 연결해 극을 줄이고 생을 확장하는 구조를 갖췄습니다. 로또나 기회 포인트로 좋은 날짜는 6일, 15일, 28일입니다. 6일은 임수의 기운이 강하게 닭띠를 후원하는 날이고 15일은 판단과 직감이 선명한 날, 28일은 오화의 강도가 조금 누그러져 감정과 숫자 감각이 더 조화롭게 반응하는 시점이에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포인트도 있죠. 첫째, 지나친 기대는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당첨에만 집중하면 주변의 현실 기회를 흘려보낼 수 있어요. 둘째, 충동 구매나 묻지마 투자 조심해야 해요. 특히 SNS나 단톡방에서 떠도는 이 번호 무조건류는 이번 달 닭띠에겐 기운을 뺏어가는 흐름입니다. 셋째, 금전정보 왜곡도 주의할 점이에요. 누가 된다더라 그 사람만 믿자. 이런 말에 휘둘리기 쉬운 기운이 흐르니 숫자 선택은 내면 직감에 집중하세요. 이번 달 닭띠에게 기회는 정말 우연처럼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우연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길이 되어줄 거예요. 당신의 내면이 깨어있다면 작은 숫자 하나에도 운이 깃들 수 있습니다. 문득 그런 사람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같이 일하면 일이 척척 풀리고 이상하게 그 사람만 곁에 있으면 돈 걱정이 덜했던 인연 말이에요. 누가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옆에만 있으면 왠지 흐름이 살아났던 기억, 이번 달엔 그런 사람과의 금전 시너지가 중요해집니다. 1981년생 닭띠 신유생에게 2025년 6월 임오월 금전 궁합이 강하게 작용하는 띠는 다음과 같아요. 첫째, 용띠입니다. 진토는 닭띠의 금기운을 생조하는 존재입니다. 토생금의 원리처럼 뿌리 깊은 신뢰와 기초 자산을 함께 다지는 관계가 형성되죠. 실제로 용띠는 판단력이 강한 유형이 많아 큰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이들과의 대화에서 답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둘째, 소띠입니다. 유금과 축토는 삼합구조의 일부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며 성장시키는 구조죠. 소띠는 현실적이면서 실무 감각이 뛰어난 사람들인데요. 닭띠의 직관을 현실로 끌어내는 실행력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뱀띠입니다. 닭뱀소는 삼합관계로 에너지 순환이 가장 원활한 궁합입니다. 뱀띠는 감각적이고 기회를 캐치하는 능력이 탁월한데 닭띠의 아이디어에 속도를 더해줄 수 있어요. 특히 창업 부업 관련해선 이 조합이 실전에서 성공 확률을 높입니다. 현실적으로 말하면 가족 중 용띠가 있다면 이번 달 중요한 금전 계획은 그들과 상의해보세요. 자칫 감정이 앞설 수 있는 시기에 현실감 있는 조언이 좋은 방향을 잡아줄 수 있어요. 소띠가 직장 동료라면 이번 달 기획이나 매출 회의에서 그들의 실용적 시선을 적극 반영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뱀띠가 있다면 새로운 제안이나 투자건을 함께 검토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들의 날카로운 감각이 당신의 판단을 한층 선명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사람마다 기운이 있고 그 기운이 부딪히면 빛이 나기도 그늘이 되기도 하죠. 이번 달은 그 빛나는 기운을 곁에서 맞이할 수 있는 인연을 잘 붙들어 보세요. 출근길마다 한숨이 먼저 나오는 요즘이죠. 계속되는 회의, 줄지 않는 일감, 그리고 애매한 부업 제안 하나. 이직을 생각해도 선뜻 발이 떨어지질 않아요. 혹시 지금의 망설임이 나만 그런 건 아닐까요? 이번 6월 임오월은 하늘엔 임수, 땅엔 오화가 깔려 수화충국의 기운이 전체적으로 감정의 부침을 일으켜요. 신유생, 닭띠에게 금기운이 주체적으로 반응하는 시기인데요. 화기운이 날카롭게 몰려오며 외부의 자극엔 민감해지고 반면 판단은 또렷해지는 구조입니다. 즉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 선명한 경계가 생기면서 망설임과 동시에 직업적 분별력이 강해지는 흐름이죠. 과감한 움직임은 아직 이르고 준비와 탐색에 어울리는 시기입니다. 기운이 열리는 날은 양력 8일, 14일, 28일이에요. 8일은 수기운이 안정되며 직업 제안이나 회의에서 의미 있는 이야기 오가기 쉬운 날입니다. 14일은 오행의 중심축이 금기운에 머물며 직업 전환 관련 정보가 구체적으로 들릴 수 있어요. 28일은 행동력이 선명해지는 날로 이직 면접이나 부업 제안, 실행에 옮기기 좋은 시점입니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날은 3일, 11일, 19일입니다. 3일은 화기운이 과하게 치솟아 감정이 앞서기 쉬워요. 말 한마디에 큰 오해가 생기고 직장 내 의견 충돌도 조심해야 합니다. 11일은 기운이 흐트러지는 날, 피곤이 몰려오며 판단도 흐려집니다. 이날은 결정 미루는 것이 좋아요. 19일은 지나친 욕심이나 과도한 기대가 실수를 부를 수 있는 날입니다. 조용히 일상에 집중하세요. 이번 달은 큰 전환보단 기초 체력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미루고 있는지 혹은 정말 준비가 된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직이든 부업이든 기대가 아닌 근거에서 움직일 타이밍이니까요. 특히 최근 부업을 고민 중이라면 지금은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작은 실행 계획을 짜는 단계로 접근하는 게 유리합니다. 즉흥적 선택보단 현실 기반의 밑그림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말이죠. 혹시 한동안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한 기분이었다면 이번 달은 작게라도 하나를 시도해보세요. 그 시작이 다음 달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으니까요. 흐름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안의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움직임이라도 뜻이 있으면 길이 됩니다. 요즘 들어 하루하루가 유난히도 긴 것 같지 않으세요? 하고 있는 일은 그대로인데 무언가 자꾸 마음만 앞서고 결과는 더디게 따라오는 기분. 주변 이야기가 더 크게 들리고 내 선택이 맞았는지도 자꾸 돌아보게 되는 시간들. 이번 임오월은 하늘의 임수와 땅의 오화가 충돌하면서 감정은 요동치고 판단은 또렷해지는 묘한 흐름을 만듭니다. 신유생, 닭띠는 금기운을 지닌 띠라 이 수와의 충돌에 예민하게 반응해요. 하지만 그 예민함이야말로 현실을 분별하는 선명한 직감으로 바뀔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돈에 대한 감각도 깨어나고 누구를 만나야 할지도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야 할지도 생각보다 선명해지는 흐름이에요. 다만 이 모든 판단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느냐가 이번 달의 갈림길이 될 겁니다.
이번 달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기회는 한 번 더 고개를 내밀고 사람은 뜻밖의 방향에서 다가오며 움직임은 아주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이미 오래 생각해온 일, 망설였던 결심이 있다면 이번 흐름 안에서 조심스럽게라도 한 발 내딛어 보세요. 준비가 됐다면 문이 열리고 준비가 덜 됐다면 마음속 방향이라도 바로잡을 시기입니다. 가까운 지인 한 사람과의 대화, 기대 없이 들은 팟캐스트 한 편, 잠시 산책하던 길목의 게시판에서도 어떤 징후가 말을 걸어올 수 있어요. 그건 내면이 깨어날 때 밖에서도 신호를 보내준다는 뜻이죠. 이번 달 중심은 밖에 있지 않고 내 안의 감각에서 비롯됩니다. 흐름을 크게 바꾸려 하기보단 내가 깨어있는 한 기회는 알아보고 변화는 반응할 수 있습니다. 멈춰있는 듯한 날들이라도 속에선 바람이 움직입니다. 이달 그 미세한 바람을 따라 당신만의 방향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당신의 기운을 응원합니다.